오늘 말씀은 에스라 오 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성전 건축의 일은 여러 이권을 둘러싸고 반대하는 이들이 있지요. 오늘도 이 부분을 다시 또 반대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일을 하면서 우리가 살면 살 때 반대나 또는 난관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계속 이것이 지속되다 보면 지치죠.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말씀은요, 말씀 앞에서 반응하자라는 겁니다. 말씀. 사마리아인들을 비롯하여 주변 민족들의 끊임없는 방해로 십육 년째 성전 건축이 중단되어 있었습니다. 이때 오늘 말씀을 보면 학개와 스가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공사를 재건해야 할 것을 선포합니다. 이게 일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그러면서 말씀이 이어지죠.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는데 학개와 스가랴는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독려했던 선지자예요. 구약 성경 뒤쪽에 이 두 선지자의 글이 나오죠. 학개는 백성들이 자신의 집을 짓는 데는 열심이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방치한 죄를 지적하기도 했어요. 제가 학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너네 집은 열심히 잘 지으면서 성전을 이렇게 두는 게 맞아? 라고 지적하는 거죠. 성전 재건을 촉구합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약속을 상기시키며 다시 말씀 앞에 깨어날 것을 선포해요. 성전 재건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뜻인데 이걸 잊고 있구나라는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스가랴 일 장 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와 만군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돌아와라. 내 말 좀 들어라. 기억해라. 라고 계속 얘기하죠. 이처럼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을 다시금 상기시키자 오늘 말씀을 보면요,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바로 일어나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활자나 정보를 넘어서요. 우리가 늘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깨어나게 합니다. 새로운 일을 다시 시작하게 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너무나 잘 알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 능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에 지쳐서 무너졌던 절망, 세상의 방식을 쫓으며 앞만 보고 나아갔던 욕심, 이 모든 것을 깨뜨리고요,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하는 창조적인 힘이에요. 이게 말씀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그냥 저절로 되지 않아요. 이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할 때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사람을 통하여. 오늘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된 말씀 앞에서 이렇게 지체하지 않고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 재건이 하나님의 뜻이야 하니까 성전 재건에 바로 나선 거죠. 성전 건축은 고된 노동 그리고 외부의 위협을 견뎌야 하는 지속적인 훈련과 같은 일이었어요. 이미 시작했었지만 중단되어 버렸잖아요. 그 중단돼서 다시 시작하는 것이 지금 십육 년째, 시작되기까지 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렸잖아요. 방해가 만만치 않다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는 건 고된, 정말로 싸워 이겨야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작정한 거죠. 하나님의 일이니까 저절로 극적으로 짠 하고 완성되는 게 아니에요. 헌신과 수고, 인내, 견뎌내는 정말로 이 능력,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힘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실제로 다시금 성전 건축을 시작하자 오늘 바로 어때요? 반대자들이 또 나서잖아요. 이게 진짜 맞는 일이야? 하고 나서는 거예요. 아주 이번에는 조직적으로 또 반대를 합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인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려움 속에서 당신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보호하셔요. 어떤 난관 앞에서도 보호하셔요.
유브레다, 유브레, 루브, 유브라데강 건너편 지역의 총독 닷드내를 비롯하여 함께하는 관리들이 자신들이 관리하는 영토에서 일어나는 성전 건축에 대해 지금 합법성을 문제 제기를 삼습니다. 문제를 제기하고 있어요. 유다인들이 없는 긴 시간 동안 자신들의 땅이다라고 여기며 살았는데 다시금 정착하려고 하니 지금 이들에게는 큰 문제인 거예요. 어, 이들이 진짜 여기 와서 다시 살아? 어? 성전까지 짓는다고? 안 되지. 우리가 이제까지 살아왔는데 반대를 하고 나서는 거죠. 이런 갈등 속에서 이미 성전 건축이 방해를 받아 중단되었고, 중단되어 있었고요. 어쩌면 이제는 영원히 포기시킬 만하다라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성전을 재건하니까 안 되겠는 거죠. 또 막아야겠다 싶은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지만 어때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약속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는 이 모든 수고, 반대를 무릎, 반대를 무릅쓰고라도 이것은 반드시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큰 결단을 가지고 다시 성전 재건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반대하고 있어요. 여전히 반대하고 있어요. 그 방해가 이게 진짜로 너네 이게 하는 일이 맞아? 라고 끊임없이 반대를 해요. 얼마나 그게 힘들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방해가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유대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들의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데 하나님이 이들을 돌보고 계시니까 방해하는 일이 뜻대로 되질 않는 거예요. 이쯤 되면 그런 방해를 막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절로 막아주셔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기적적으로 그냥 뚝딱 막아지는 게 아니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단련되듯이 우리가 해야 되는 몫이 있어요. 견디고 인내하며 방해가 있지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이렇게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던 것처럼 우리를 보호하시고 돌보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주 기적적으로 통쾌하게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어려운 상황, 난관 속에서 당신의 일이 지속될 수 있는 길을 여는 방식으로 우리를 보호하셔요. 이것을 보자고요. 우리는 기도할 때 정말 자꾸 그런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 기적적으로 뭔가 딱 해결되어지는 거. 멋지죠? 그래서 드라마 볼 때 묘미가 뭐예요? 뭔가 통쾌하게 딱 반전이 일어나면 신이 나잖아요. 신나죠. 그런데 일은 그게 한 번에 그렇게 통쾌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일상 속에서 물론 그런 일들이 간혹 있기는 하지만 일상 속에서 내가 견디고 버틸 때 하나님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조금씩 길을 열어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내 이 땅으로 여기에 딱 가면 돼 라고 하신 게 아니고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셨잖아요. 지금 딱 보여지고 정해진 게 아니었어요. 우리 눈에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믿음. 어떤 난관 속에서도. 성전 건축을 반대하고 나선 이들은 자신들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이 성전 건축이 진짜 합법적으로 맞는 일인지를 이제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서신을 보내요. 이게 오늘 칠 절 이하의 말씀이에요. 유다 장로들에게 누가 이 일을 명령했는지를 묻자 서신의 내용을 보면은 쭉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 이 일을 명령했는지를 물으니까 장로들은 자신들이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며 과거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이 조상들의 죄로 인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파괴가 됐고요. 그리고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대, 그 바사의 왕에게 보내는 서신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이 모든 일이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성전에 다시 건축하라는 조서를 내렸고 느부갓네살이 가져갔던 성전의 기물들까지도 돌려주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다시 갖다 놓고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라고 명령을 받았다라고 말하는데, 왕이시여, 진짜 이들의 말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조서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성전 건축하고 있는데 아직도 마치지 못했거든요. 바벨론의 보물 정각에서 실제 이런 고레스 왕의 조서가 있는지를 좀 확인해 주십시오. 이게 합법적인 일인지 확인해 주십시오라는 지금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내용이 이 편지를 보낸 것까지예요.
세상을 살면서 만나는 문제들은 녹록하지 않아요. 이쯤 되면 포기할 줄 알았어요. 이, 이 정도 버티면 반대자들이 그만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십육 년 동안은 멈췄고 반대 때문에 다시 시작하는데 또 일이 반복되고 지겹지요, 지겨워. 하지만 단박에 단박에 아닌 건 아니야 막아주셨으면 좋겠다 싶을 때가 많지만, 그러나 세상을 이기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견디는 것. 이게 관건이에요. 이거, 이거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분명한 것은요, 옳은 일을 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열어주셔요. 당신의 뜻을 통해, 뜻을 우리를 통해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죠. 이것을 믿고 말씀을 붙잡고 견디는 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일이에요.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우리가 말씀을 보는 이유는 이것을 알아차리기 위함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늘 들여다보며 확신을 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확신하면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갈 때는 어떻게 해요? 주님께 결과를 맡기고 담대히 나가야 돼요. 담대하다는 건 뭐예요? 어떤 난관 앞에서도 옳으면 하나님은 하시게 되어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되게 되어 있다 라는 것을 믿는 거죠. 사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죠. 견뎌야 하는 일이 너무 많죠. 견디면, 견디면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되어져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요. 어렵다 어렵다 하는 거 아니고 하지 말고요. 어렵죠. 견디기 어렵고 힘들지요. 그런데 어렵다 어렵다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나에게 오히려 아무런 힘이 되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시지. 될 일은 되게 하시지. 이 믿음 가지고요. 오늘도 좀 힘있게 하나님 그냥 바짝 믿고요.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그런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말씀 앞에 반응합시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기 원하시는지 늘 기울일 수 있는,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라요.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고 능력이시며 피난처이시고 산성이십니다. 산같이 뒤에 떡 버티고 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우리 자녀들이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나아갈 바를 알게 하시고 삶에 정말로 힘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알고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우리 새해 우리 어린이부, 청소년, 청년들 정말 주님 앞에 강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